최근에 그 책들을 베스트셀러라고 나온 책들을 이렇게 몇 가지 이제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베스트셀러 책들을 보니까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많은 그 고정관념, 이런 고정관념들을 많이 깨는 그런 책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역사학자들이 이제 그동안 주장했던 많은 그 이론들이 아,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의문점을 반문을 하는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 책들을 뭐 소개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오늘 그 농업혁명과 또 과학혁명, 우리가 이제 학교에 다닐 때 이런 것들을 이제 농업혁명이다, 뭐 과학혁명이다, 신석기 시대에 뭐 농업혁명이 있었고, 뭐 19세기에 이제 대규모 그 농업혁명이 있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영국의 농업혁명, 여러 가지 농업혁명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농업혁명과 또 어느 순간부터 이제 과학이 세상의 이제 중심이 돼 버려서 과학혁명이 곧 우리를 더 행복하게 할 것이고 우리를 더 건강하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는 배웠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아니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책들을 이제 제가 좀 읽어 보니까 성경의 내용과 굉장히 일맥상통해서 그 책들은 아마 진화론적으로 또 무신론적으로 책을 썼지만 오늘 성경적인 관점으로 농업혁명과 과학혁명이 어떤 단점이 있었는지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여러분 아담과는 어떤 사회였을까요? 수렵과 채집. 사실은 수렵을 하지 않았죠. 뭐 사냥을 하진 않았습니다. 사냥을 하지 않았고 채집을 통해서 채식을 통해 주위에 널려진 열매와 과일과 그런 채소를 통해서 섭취함으로 영양물을 공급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집을 지을 필요도 없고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쇼핑하듯이 이렇게 과일을 따먹고 채소를 뜯어먹는 그런 사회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남으로 하나님께서 쫓아내셨죠. 이 쫓아난 이후부터 인간은 어떤 삶을 살았어요? 농업사회를 살았습니다. 오늘 창세기 3장 16절, 17절 말씀을 좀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 우리 16절 말씀 제가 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인류에게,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벌은 먼저 여자에게는 임신하는 고통, 자식을 낳을 때 고통 중에 낳게 하시는 그 고통을 여자에게 주셨고, 17절 말씀에 보니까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땅은 너로 말미암아, 인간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내 평생에, 우리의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는 그런 농업사회, 열심히 땅을 일굴고 곡식을 뿌리고 씨앗을 뿌리고 그 곡식을 잘 가꾸어서 추수해야만 그 소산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농업사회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끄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농업사회를 하면서부터 어떤 취약한 점들이 펼쳐졌냐면 인류는 한 곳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한 곳에 모여 살기 시작하니까, 한 곳에 오랫동안 모여 살기 시작하니까 전염병에 취약하게 되었죠. 또 여러분, 다양한 식물들을 그전에는 먹었는데 과일들과 채소들을 많이 먹었는데 이제는 몇 가지 곡식, 밀, 쌀 뭐 이런 몇 가지 곡식들만 섭취함으로 영양의 불균형이 왔고, 결국에 인간의 면역력과 수명이 점점 떨어졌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대규모 농업을 하기 위해서 점점 욕심을 부리죠. 땅을 점점 넓혀서 큰 땅을 경작을 하게 되면 더 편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많은 땅들을 그렇게 농지로 바꿔서 넓은 땅과 그 넓은 땅을 일구기 위해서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고, 결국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계급이 생겼고 또 성을 쌓기 시작했고, 자기의 것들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성을 쌓기 시작했고, 그러므로 살인과 전쟁과 기근이 계속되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6절 17절 말씀에 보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 최초의 살인 사건이죠. 인간이 그 당시에 여러분 그 남자는 두 명이었죠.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그가 아담과 하와가 낳은 자식을 남자 중에 가인과 아벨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가인과 아벨이 세월이 흐른 후에 둘이 제사를 지냈지만 결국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심으로 가인이 분노함으로 아벨을 죽이는 그런 살인사건이, 최초의 살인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최초의 살인사건의 그 피해자는 여러분 목축업을 하는 아벨이었고, 그리고 농업을 하는 가해자는 농업을 하는 가인이었습니다. 가해자는 가인이었고 피해자는 아벨이었죠. 여러분, 창세기 4장 2장 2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렇게 목축업과 농업을 할 수밖에 없는 에덴 동산에서 벗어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동생을 죽인 가인, 여러분 동생의 주인 가인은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우리 16절 말씀 보니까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을 떠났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땅은 에덴의 서쪽이 아니라 동쪽 놋 땅이었다. 여러분, 놋 땅, 이 놋은 그 당시 이제 그런 광물이죠. 광물. 놋으로 여러 가지 뭐 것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 수 있는 놋, 이 쇠와 같은 놋을 많은 그 땅으로 거주하기 시작했고, 그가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에녹이라 하였고, 그 에녹의 이름을 따서 에녹성을 짓는, 성을 짓는 모습을 보게 되죠. 최초의 성이 에녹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인간 가인의 자손 중에 이런 자손들이 있죠. 라멕, 그 자손 중에 쭉 보면은 라멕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성경에 이제 라멕은 교만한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라멕은 살인하는 자였어요. 그래서 그 살인하였던 그 라멕의 자손들을 보면 가축을 치는 야발과 수금과 퉁소 영주하는 유발, 그리고 소를 쇠로 여러 기구를 만드는 두발가인이 있었다. 이 세 가지 문명이 이 라멕을 통해서 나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을 쌓고 가인의 족속들은 결국엔 첫 번째 가축을 치는 이 대규모 농업을 위해서는 가축들이 필요합니다. 가축들의 노동력이 필요하죠. 이 노동력을 하는 그것을 주관하는 최초의 조상인 유발이 나왔고, 또 수금과 퉁소, 화려한 음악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재미를 누리는 그렇게 문화를 주도하는 유발이라는 사람이 나왔고, 또 과학자들, 쇠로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문명들을 발전시키는 두발가인이 그 라멕을 통해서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 창세기 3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삼갈의 이야기입니다. 사사 삼갈의 이야기죠. 여러분, 지금까지 어떤 사사를 함께 나누었죠? 여러분, 사사기 말씀 보면 사사기 3장 말씀에 첫 번째 사사는 옷니엘이었습니다. 옷니엘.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에훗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옷니엘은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한 사사였고요. 그리고 에훗은 지난주에 왼손잡이 에훗은 여러분 모압과 암몬 산악 지역에 거주했던 모압과 암몬 지역의 왕을 하나님께서 멸하심으로 왼손잡이 에훗을 통해서 멸하심으로 그렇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은 한 민족이 나오죠. 블레셋입니다. 블레셋. 여러분, 블레셋에 관한 이야기는 이제 사사기 초반에도 나오고 출애굽기에도 나옵니다. 이 블레셋 지역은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해안가에 살던 지역이 있죠. 여러분, 블레셋 하면 처음 딱 생각나는 게 어떤 것입니까? 바로 골리앗이죠. 예, 골리앗입니다. 여러분, 골리앗, 여러분 중무장하고 청동과 놋을 갑옷으로 삼아서 완벽하게 무장하고 쇠로 만든, 철로 만든 칼과 창을 들고 온 여러분 이 골리앗 2.9m 엄청난 장신의 거인인 이 블레셋의 장수였던 골리앗이 생각날 것입니다. 여러분, 골리앗이 어떻게 죽음을 당했죠? 다윗이 물맷돌을 던짐으로 그가 죽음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블레셋 족속은요, 해양민족입니다. 해안가에 있습니다. 해안가에 여러 도시들, 여기 이 3장 첫 번에 보면 블레셋에 5 왕이 있었다. 그러니까 각 도시마다 왕이 있었고, 아마 가드라는 지역도 있었고, 여러 지역들이 아마 이제 5군데의 왕들이 존재했던 블레셋 족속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학자들이요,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의 그 모체가 그리스 지역에 거주했던 미케네 사람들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리스 사람들이 섬기던 그들이 섬기던 그 신의 모습이 소의 모습인데, 블레셋이 섬겼던 그 신의 상징들이 곧 소였기 때문에 저기 그리스의 신화에서 나왔던 제우스 신의 그 형상이었던 소의 형상을 닮아서 그들이 섬겼던 그 신이 곧 소의 형상이었기 때문에 아마 같은 민족이 아니었을까. 해안가 지역이니까 아마 그렇게 교류를 하면서 영향을 받고 그리고 넘어왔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지요.
여러분, 그들은 소의 민족입니다. 소의 민족. 소를 신성시하는 그런 민족이었어요. 여러분, 그런 소를 신성시하는 블레셋을 향해서 사사 삼갈이 소 모는 막대기, 뭘로 죽였다고요? 소 모는 막대기로 그들을 물리쳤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상징적인 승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양민족은 어느 민족보다도 최첨단의 무기를 갖출 수 있는 전쟁 무기가 우리 이스라엘 민족들에 비하면 전혀 다른 그런 무기들을 가지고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죠. 특히 이제 철기 문화가 청동기 문화에서 철기 문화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 순간에 광야 40년 동안 열심히 그 광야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기라는 것을 전혀 구경하지 못했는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미 철로 칼을 만들고 창을 만들고 그리고 병거, 철병거라고 하죠. 우리 철병거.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었던 그 철병거, 그 애굽의 철병거가 블레셋에도 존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문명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은요, 문명 수준이 틀립니다. 전혀 다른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전혀 게임이 안 되는 그런 두 민족이 전쟁을 한 것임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추정할 수가 있죠. 하나님은요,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의 일들을 이루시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사사기 3장 30절 말씀에 이렇게 쓰여 있죠. 우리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지금 에훗이 80년 동안, 에훗이 아마 그가 20세 사사가 되었다면, 그가 20세쯤, 뭐 30세쯤에 사사가 되었다면, 사사가 돼서 그 모압 왕을 죽였다라면, 여러분 그 이후로 80년 동안 그가 사사로서 재위했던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평온했다. 아마 그의 나이는 한 100살이 넘었을 것이죠. 100살이 넘은 상태에서도 그는 그가 있었을 그 에훗이 죽기까지는 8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온하였다.
그럼 아마 이 에훗이 나이가 들어서 힘이 없어졌을 때에 이때에 아낙의 아들 삼갈이 나타나서 그 부족한 부분들을 채웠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에훗이 여러분 31절 말씀에 죽었나요? 안 죽었나요? 죽지 않았어요. 에훗 후에 아낙의 아들 삼갈이 있어 라고 했지 에훗이 죽진 않았습니다. 우리 4장 말씀에 에훗이 죽은 후에 사사 드보라가 세워졌다라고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에훗 후반기에 사사가 죽지 않은 그 상황에서 사사가 또다시 나와서 삼갈이라는 사사가 나와서 그 사사 에훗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사사 역할을 감당한 유일한 사사가 바로 삼갈입니다. 여러분, 삼갈에 대한 여러분 정보는 딱 하나입니다. 아낙의 아들 삼갈. 여러분, 삼갈이라는 그 이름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흔히 쓰는 그런 이름의 발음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한국식 이름을 보면 아, 이건 한국 사람이야 라고 할 수 있듯이 삼갈 하면은 외국 사람의 외국 발음의 그런 이름이기 때문에 삼갈은 많은 학자들이 이방인 출신이다 라고 또 아낙이라는 그 이름 자체도 이 이름이기 때문에 이방인 출신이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에 이제 외국인들이 와서 국적을 바꿔가지고 우리나라 백성이 된 것처럼 그런 외국인 동포가 된 거죠. 외국인인데 우리나라 와서 함께 우리나라 백성이 된 것처럼 이런 삼갈, 외국인인 삼갈, 이방인인 삼갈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크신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방인이지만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한 한 영혼, 부족한 영혼이지만 그 한 영혼을 통해서 아마 여러분 이 삼갈은 소 모는 막대기를 사용했으니까 아마 목축업을 하는 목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천박한 그 당시에 그 목자 일을 한다는 것은 아주 낮은 직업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런 직업을 가진 그리고 부족한 한 영혼이었던 삼갈을 통해서 무려 600명, 여러분 600명이면 어마어마한 수죠. 1대 600으로 싸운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또 블레셋 600명이라고 하는 그 600이라는 숫자는 한 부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 부대를 전멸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부대가 그냥 부대일까요? 아마 블레셋 최정예 부대일 것입니다. 아마 철병거와 말을 타고 또 칼과 창을 그 당시 이제 철로 만든 칼과 창을 가지고 아마 쳐들어온 그 블레셋 사람들을 단지 소 모는 막대기로 그들을 물리쳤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을 쓰시고 하나님께서는 기상천외한 도구를 쓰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세의 지팡이를 쓰셔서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서 홍해를 가르셨고 아론의 지팡이를 통해서 싹을 나게 하심으로 제사장 직분들을 세우셨고 또한 여러분 블레셋의 그 골리앗을 다윗이 어떻게 죽였죠? 물맷돌로, 돌멩이로 죽였지 않습니까? 여러분, 돌과 같은 그런 하찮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괴한 방법, 정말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삼갈이 여러분 싸움이 너무 잘해가지고 무기와 상관없이 그렇게 정말 무술이 뛰어나가지고 그렇게 600명을 죽였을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을까요? 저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 무기가 어찌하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들을 쓰시겠다고 하신다면 그 무기와 그 사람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떤 도구로 우리를 쓰시냐면 부족한 우리를 쓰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평소에 잘 쓰고 있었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 쓰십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지금 전염병이 곳곳에 이제 퍼져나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아마 저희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100개국이 지금 이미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확산됐다라고 이제 평가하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이 이제 굉장히 많은 확산 추세라고 저 들었고, 일본도 또 우리나라도 지금 확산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전 시대와 이 코로나19 이후 시대는 아마 전혀 다른 시대를 아마 저희들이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썼던 막대기가 아니라 전혀 다른 막대기를 사용해야 되는, 전혀 다른 일터와 전혀 다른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일해야 되는 시대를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지만 여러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드리는, 저는 우리나라에 이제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거의 뭐 대부분의 교회들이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도 전혀 다른 도구 아닙니까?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도구가 지금 예배의 주축이 된 것처럼 우리가 이제 코로나19를 경험하면서 이제 아마 우리가 이 직업들도 변화될 것이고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이 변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 소중한 것들을 내려놔야 될 때가 있다면 여러분 빨리 내려놓으셨으면 좋겠고, 새로운 것을 잡아야 될 때면 여러분 과감하게 그것을 잡으셨으면 좋겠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주 부족한 것을 통해서 크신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은 첨단 무기, 철로 된 칼과 창, 철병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600명의 정예부대를, 뭐 많이 필요 없어요. 정예부대 600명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다 죽일 수 있다라고 자신만만하게 하며 쳐들어왔는데, 결국에는 그 목자였을 가능성이 높은 삼갈, 그가 짚고 있었던 소 모는 막대기, 여러분 양치는 막대기와 좀 다른, 좀 소 모는 막대기는 좀 긴 죽창 같은 이런 창 같은 그런 막대기 하나로 결국엔 600명을 전멸시키는, 다 죽이는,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된 삼갈의 역할을 여러분들 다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은 또 하나님 쓰시는 도구는 우리의 생각과 세상의 예측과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현 상황에서 과학의 힘을 믿습니다. 여러분, 전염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로지 과학이다. 빨리 치료제를 왜 안 만드느냐? 왜 빨리 백신을 안 만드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또 우리를 보호하는 것은 국가 시스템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거야. 어찌됐든 국가의 공무원들이 또 국가의 시스템 자체가 우리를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해 줄 거야 라고 그렇게 국가를 의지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믿을 건 내 돈밖에 없어. 난 돈만 있으면 돼. 이런 시기에 뭐 어디 다른 곳으로 넘어가고, 이런 시기를 통해서 또 매점매석해서 여러 가지 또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돼 라고 돈을 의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졌느냐가 우리의 형편이 달라지고 좋아지고 나빠짐을 여러분 결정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달랑 달랑 막대기 하나 들고 적들에게 나간 삼갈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그 골리앗, 거인과 같은 골리앗을 상대로 여러분 물맷돌, 돌멩이 하나 들고 나가서 그렇게 돌멩이를 던지는 다윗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렇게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 47절 말씀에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윗이 이렇게 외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46절 말씀 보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군대를 치심으로 결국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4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좀 큰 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뜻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손에, 또 그 여호와의 손이 우리 손에 통해서 이루심을 여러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그렇게 골리앗에게 외치십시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외치십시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움켜들어서 움켜쥐지 마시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정말 기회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가족들, 특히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는, 여러분 개학도 다 연기되지 않았습니까? 우리 아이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양육의 기회, 신앙교육을 다시 재점검하는 기회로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요, 우리가 과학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또 어떤 시스템, 국가 권력, 어떤 농업과 같은 그런 우리에게 안정적 풍요로운 삶을 주는 그런 시스템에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가진 돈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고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라고 선포하시는 다윗과 같은 믿음을 오늘 소 모는 막대기로 600명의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던 삼갈과 같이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구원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저희 섬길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용되게 해달라고, 우리 섬길교회 부족하지만 또 적은 숫자지만 하나님께서 이 섬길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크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음을 여러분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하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